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이재욱 기자입니다. 저 오늘 저희 현대차의 새로운 소형 에스유브이죠. 코나의 신차 발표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현대 코나. 어, 오늘 고양 모터 스튜, 어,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에서 정말 큰 규모로 지금 신차 발표회가 이루어졌는데요. 어, 국내에서 이렇게 어떤 글로벌 기자단까지 다 초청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행사를 하는 거는 되게 이례적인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전시장 내에도 뭐 국내에 판매될 내수형 모델도 있지만 뭐 북미형 모델이나 유럽형 모델도 함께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코나를 직접 시승을 해볼 수는 없지만 지금 오늘 신차 발표회가 이루어진 이 모델들을 한번 내외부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예, 제일 먼저 코나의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한번 이 차로 한번 구경을 좀 해볼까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여기 제원이 써 있는데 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모델이 되네요. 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모델이고, 뭐 코나의 경쟁 상대는 아무래도 티볼리나 트랙스 큐엠쓰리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고, 현재 국내 시장도 연간 십만 대 규모로 상당히 볼륨이 커졌는데, 어, 코나가 이제 가-, 굉장히 늦게 출발을 했죠. 이 늦게 이 시장에 참가를 해서 과연 어느 정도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상당히 지금 많은 관심이 기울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만 봤을 때는 어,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물론 뭐 지금 많은 이미지들이 유출이 됐고, 그래서 그 이미지를 보면서, 어, 이 코나의 디자인을 대충 예상은 하고 있었습니다만, 어, 실물로 봤을 때 야, 굉장히 오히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뭐 이런 밸런스나 이런 많은 부분들이 훨씬 뛰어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에 보시면은, 자, 이쪽에 이제, 어, 현대에서는 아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광 플라스틱 부품이, 어, 차체 옆쪽에 휠하우스부터 이 전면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가 되는데요. 어, 이게 어떤 off-roader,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죠. SUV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약간 이제 그 하키 선수의 그런 보호장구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차가 단단해 보이고 조금 더, 어, 좀 남성적인 굵은 선을 보여주는 게 이 코나 디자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부분에는 이 cascading 그릴이 적용이 됐죠. Cascading 그릴이 적용이 돼서 어, 아이서티나 뭐 소나타 뉴라이즈나 이런 최신 현대 모델들하고 비슷한 패밀리 룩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특이한 부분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이죠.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이전 모델, 어, 이전에 현대에서 이런 디자인을 선보인 적이 없어요. 사실 뭐 지금 최근에 좀 트렌드로 많은 모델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뭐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지프 체로키 같은 차들이 있죠. 그런 차들이 이렇게 엘이디 주간주행등하고 헤드라이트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 형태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코나도 지금 이 디자인 채택하고 있고, 지금 이제 해외에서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는 산타페 후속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이것과 비슷한 형태의 이제 헤드라이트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딱 전면에서 봤을 때 어, 위쪽에 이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상당히 날렵한 느낌을 주고, 그러면서 이제 헤드라이트 면적은 넓게 가져가서 좀 이제 시야나 이런 부분에서는 유리한 부분을 얻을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 된 것 같아요. 자, 옆쪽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지금 이 차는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많이 비쌀 것 같죠? 투톤 휠인데, 어, 사이즈는 이삼오 사오의 십팔 사이즈의 컨티넨탈, 네, 스포츠 컨택 파이브 요 타이어가 적용이 되고 있네요. 어, 사이즈가 꽤 크죠? 지금 예, 십팔 인치의 휠인데, 근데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이 휠이 막 엄청나게 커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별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 느낌 받을 수가 없고, 굉장히 전체적인 비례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어, 상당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뒷모습은 뭐 좀 이 앞모습을 이렇게 그대로 따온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좀 특징적이죠. 그래서 이 테일 램프 디자인도 앞쪽에 그 엘이디 주간주행등처럼 날렵한 형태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이 안에 디테일 그래픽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하단에는 이제 여기가 아마 방향지시등이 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후진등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reflector가 장착되는, 아마 유럽형에서는 여기에 이제 후방안개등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이거는 지금 이게 영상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는 이렇게 눌러보면은 좀 덜렁덜렁한 게 있네요. 네. 어, 이런 부분의 마감은 조금 아무리 이제 <laughs> 염가형의 소형 SUV 모델이라고 해도 조금 이런 부분은, 네, 부족한, 마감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트렁크 공간이 이제 기본 삼백육십 리터 정도 됩니다. 어, 뭐 그렇게 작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음, 사실 티볼리 에어 같은 그런 어떤 왜건형 바디의 에스유브이가 아니라면 사실 뭐 크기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크기들은 비슷비슷하고, 네, 뭐 장을 본다든지 그냥 혼자서 이렇게 생활하기에는 좋겠지만은 아무래도 뭐 좀 더 실용성을 추구한다든지 그러기에는 약간은 좁은 공간이 아닐까 싶으네요.
하단에는 네, 이렇게 조그만 luggage tray가 있고, 그 아래에는 네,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 어, 타이어가 보통 이렇게 작은 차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공간 활용도나 이런 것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를 잘 적용을 안 하죠. 보통 리페어 키트을 많이 탑재를 하는데, 어, 요건 또 특이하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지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음, 상당히 어, 컬러풀하고, 사실 현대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점잖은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런 현대에서 어, 이렇게 조금 이제 스포티한, 스포티하다고 할까요? 좀 개성 있는 그런 <laughs> 디자인을 취한 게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보시면은 루프하고 이제 바디 컬러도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뭐 이 무, 이 무광 플라스틱이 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하우스에 이렇게 아머라고 하는 이런 이제 무광 플라스틱이 적용이 돼 있고, 이 상단에도 보시면은 여기가 또 이제 무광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살짝 여긴 또 이제 바디하고 루프를 좀 분리를 시켜서 floating roof 스타일이 되는, 그래서 차가 전체적으로 더 길어 보이면서도 어떤 컬러풀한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디자인은 굉장히 재밌네요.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가 어, 이 정도면은 제가 뭐 항상 제가 <laughs> 시승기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앉은 키가 큰 편인데, 예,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에 앉은 키가 큰 편인데, 어, 이렇게 하면 나올까요? 네, 지금 앉은 키가 큰 편인데 이 위로 이렇게 주먹 하나 정도는, 주먹 하나는 안 되고 좀 주먹 반 개 정도 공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앉을만은 한데 사실 오래 앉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오래 앉고 싶지는 않고, 어, 이렇게 뭐 가까운 거리에서 잠깐 사람을 태우거나 이러기에는 큰 부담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뒷좌석에는 뭐 편의사양은 특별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뭐 지금 열선 스위치도 없고, 네, 여기 열선, 보통 여기 열선 스위치가 있죠. 열선도 없고, 뭐 이제 여기에 컵홀더 정도가 있고, 뭐 통, 송풍구라든지 이런 건 없네요. 뭐 소형 에스유브이니까 많은 걸 기대할 수는 없겠죠. 또 한 가지 아쉬운 게, 아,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reclining이 많이 되는데 지금 코나는 reclining 기능이 없어요. reclining이 없어서 이쪽 끝에 레버를 당기면은 이렇게 이제 폴딩만 되고 reclining은 따로 지금 지원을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세그먼트 자체가 어떤 뭐 뒷좌석에 굉장한 실용성을 요구하는 그런 세그먼트는 아닙니다만은, 자, 그래도 좀, 네, 뒷좌석이 굉장히 실용적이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한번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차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건가요? 자, 옵션이, 어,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돼서 여기서 이제 정보를 읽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앞유리에 비친 타입은 아니고 요 앞부분에 살짝 튀어나와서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 앉아봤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자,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앞좌석에서는 크게 부족한 게 있을까 싶어요. 지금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floating 타입이라고 하죠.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위로 툭 튀어나와 있어서 어떤 대시보드를 그만큼 깎아서 이제 공간을 여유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적용이 됐고, 이런 부분에 뭐 플라스틱 소재나, 어, 여기는 엠보싱이 들어가 있네요. 뭐 소재나 이런 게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싸구려 느낌은 아니고, 이제 마찬가지로 아이서티나 이런 모델하고 비슷하죠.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이 하단에는 이제 공조 장치가 들어가는 그런 형태고요. 여기는 무선 충전기가 들어갑니다. 무선 충전기 하고 뭐 이제 이 시거잭 두 개랑 뭐 유에스비, aux 단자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건 넉넉한 것 같고요. 자, 칠 단 듀얼 클러치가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레버도 그립감 같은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예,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하고 뭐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풀옵션이겠죠. 풀옵션이지만 거기에 이제 열선 스티어링, 오, 요건 hill descent control인가요? 예, 요 에스유브이들이 내리막 내려갈 때 속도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Drive mode selector는 여기 있고요. 저희 스티어링 휠은 이제 쓰리 스포크 타입으로 돼서 뭐 좀 동글동글하게 됐습니다. 뭐 D컷이나 이런 게 적용되진 않았고요. 거기에 이제 뭐 각종 버튼들이 있습니다. 뭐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뭐 여기 있는 버튼들도 있고, 뭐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이미 현대차에서 많이 확인을 했던 부분이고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보시면 이제 여기에 후측방 경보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정, 뭐 요건 이제 차선, 차선 이탈 경보인지 유지 보조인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요거는 뭐 이제 사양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게 들어가 있고, 이 인테리어에서 좀 재밌는 점이라면 이제 칼라 포인트가 많이 더 들어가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송풍구라든지 뭐 아니면은 요 하단에 이 이제 변속 레버 주변, 뭐 저쪽 송풍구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시트의 스티치, 스티치나 이제 안전벨트 다들 이렇게 칼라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개성을 안팎으로 많이 강조를 한 모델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현대 코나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이제 유월 십사일부터 국내 시장에서 어떤 그 사전계약이 본격적으로 개시가 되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제 고객 인도는 이번 달 하순부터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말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모델입니다. 코나라는 모델 자체가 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워낙 이제 뜨고 있는 시장이기도 하고, 뜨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시장에 이제 현대차가 처음으로 진출한 모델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과연 어떤 시장에서 영향을 모을 수 있을까 정말 많은 이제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어, 현대차는 이 코나가 올해 이제 연말까지 이만 육천 대를 팔겠다고 했어요. 근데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인도가 된다고 했을 때 이제 월 사천 대에서 오천 대 정도는 판매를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티볼리가 영, 월간 이제 사천 대에서 오천 대 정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이제 코나가 그만큼 이제, 어, 어떤 소형 SUV 시장에서 국내 일 위까지 올라서겠다라는 그런 야심을 드러낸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코나 간단히 살펴봤고요. 이제 이 코나가 과연 이제 주행을 하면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이제 지금 월말이나 아니면은 칠월 초에 시승회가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어, 시승회를 하면서 이제 조금 더 한번 자세하게 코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카가이의 이재욱 기자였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차 소식과 함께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